자, 정도준 들어가십시오.
오!
오, 꽤 깊다.
오. 나 안 되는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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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 이거.
아니야, 진짜 할 수 있어. 이렇게 모아가지고,
자, 모아줘.
어, 뭐래 해줘, 뭐래 해줘.
이렇게 목까지만 모으면
모래 해줘, 모래 해줘.
뭐래, 뭐래 해줘.
한다.
아,
한다.
알았어.
하지마, 형아, 모래 좀 묻어줘.
빨리 뭐, 뭐 묻어줘, 형아.
중국이야, 중국 연변 사람들.
묻어주라니까.
아, 형아 얼굴에 하면 안 돼. 아, 얼굴에 하면 안 돼.
얼굴엔 하지 말고 일어나서 적극적으로 해줘.
어! 와!
형아가 파이 머릿속에 벌레가 있을 수도 있어.
원래 조, 조폭들이 이렇게 묻지 않아?
어,
어?
와!
살도 묻어?
아니, 살살해. 오, 좋아 보여, 아주.
오, 안, 안 된다. 안 일어나진다, 이게. 우와. 우와.
어때? 여보, 목까지 해야 재밌지.
어때?
어떻게 하지?
응.
기분이 어때?
아.
아, 이상해. 아, 아씨.
어, 어, 뒤, 어.
야! 아유, 정말.
아, 뒤에, 뒤에도 난다.